어, 오늘 마술 해법을 하나 알려드릴 건데, 어, 이거 제가 생각해낸 거긴 한데 이 트릭이 다른 마술사분이 먼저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겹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처음으로 최초로 발견하면 더욱 좋겠지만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여기 한 장을 뒤집어 볼게요. 이렇게 J 클로버가, 아니 J 하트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뒤집었죠? 자, 여기 분명 맨 위에 J 하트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다시 뒤집어 주게 되면 네, 칠 하트로 바뀌고요. 다시 또 뒤집어 주면 이렇게 해서 칠 하트가 맨 위에 있죠? 하지만 다시 이렇게 아, 이렇게 신호 주게 되면 네, J 클로버 바뀝니다. 이거, 이거는 먼저 한 장을 뒤집어 준 다음에 상대방이 이제 제가 질문을 합니다. J 클로버 맞죠? 아, J 하트죠 이거 지금? 네, 그러면 상대방이 어, 네나 응이라고 대답을 하겠죠. 그때 여기 카드가 상태가 약간 안 좋은데 그때 이 밑에 있는 카드 칠 하트를 이렇게 두 장을 잡습니다. 최대한 겹치게 해주세요. 그리고 잡고 자, 이렇게 그 다음 카드를 넘겨보겠습니다. 자, 일단 J 클로버가 있죠? 어, 관객분이 네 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관객, 이제, 이제 빨리 두 장을 잡아줍니다. 이렇게 빨리 뒤집고 하면 이렇게 칠 하트로 바뀌었습니다. 하고 또 다시 두 장을 잡고 뒤집어주고 어, 칠 하트가 맨 위에 있을 거라 생각하셨겠죠? 하지만 다시 신호를 주게 되면 네, J 하트로 바뀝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생각한 거 한번 찍어봤는데요. 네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